폴가이즈 할 겁니다. 아, 다른 분들이 플레이하는 거 봤는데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재밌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텨보는 걸로 합시다. 게임도 알아갈 겸. 히트 퍼레이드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 가봅시다. 나 어딨지? 나 캐릭터 근데 뭐지? 나 왜 세 번째 줄이에요? 나 맨 앞을 줘. 간다. 간다! 야! 야, 간다! 야! 아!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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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컨트롤, 컨트롤. 안 돼! 처음부터 떨어질 순 없다. 야! 야! 성공! 오케이! 나이스. 첫 턴에 떨어지진 않았어요. 56명에서 어떻게 많이 떨어뜨리네요? 다음 거는 뭘까요? 꼬리를 잡아라. 꼬리를 잡으라고? 꼬리가 어딨어? 야, 나오지마! 이거다! 아! 야! 우리 팀 거 뺏었는데? 3초, 3초. 야! 꼬리 뺏겼다! 오케이! Yes! <laughs> 마지막에 뺏었다. 와, 그냥 털릴 뻔했잖아. 잘 가시게. 초록팀이 졌나봐요. 오케이. 홉시 데미지? 이게 뭐야? 후프를 잠수하여 통과해 팀의 점수를 획득하세요. 아, 점프해가지고. 야, 그거 어떻게 가니? 바보야. 위로 가서 해가야지. 에휴, 에휴. 하여튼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임마 봤냐? 이렇게 하는 거라고. 어때요? 안 돼! 내가 먼저 들어갔잖아요. 왜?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안 돼! 다 눌러봐야지. 예. 장애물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 아, 이거는 쉽죠, 쉽죠. 아! 문 열어, 문 열어. 나와. 안 돼. 와, 깼다. 공을 구역에 유지하라고? 팀의 점수를 얻기 위해서? 또 3파전이야 이거? 아, 우리 구역에다가 공을 갖다 놓으면 되는 건가 이거? 아, 공이 색깔이 바뀌는구나. 양아치들이 가져간다 우리 공. 내놔. 이거 우리 공 내가 지킨다. 얘 떨어진다 우리 이러면. 파란색이 왜 빨간색 도와주는 거야? 일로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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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노란색, 노란색 쪽으로, 노란색 쪽으로. 그렇지, 노란색. 그렇지, 파란색 떨어졌다. <laughs> 좋아. 오케이. 잘 가시게.
다음 게임 뭘까요? 과연? 블록 파티? 움직이는 벽을 피하고 바닥에서 떨어지지 마라? 아, 밀리는 거구나. 이렇게 저렇게. 오야. 응? 야. 아, 잠깐만. 아! 오! 아! 아, 밀지 마. 아, 잠깐만. 같이 가, 이 양아치들아. 야! 아, 잠깐만, 안 돼! 아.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휴!
다 눌러봐야지. 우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omorrow.
자, 무조건 무조건 가운데, 첫 번째 가운데 줄로 들어가면은 위험해요. 야! 오케이. 빨리 가. <laughs> 겹칠 때 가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죽어. 저렇게 하면 날아간다고 저렇게. 나이스! 이겼다. 이게 뭐야? 아, 만약 꼬리잡기 맞죠? 꼬리잡기 느낌 났다니까. 왜 사람이 적어가지고 무조건 꼬리잡기예요. 와, 이거 잠깐만, 왕관 얻을 수 있는 기회인데? 근데 이거 처음에 꼬리를 먹어봤자 소용이 없어. 아, 와, 쟤 왜 이렇게 잘 도망가? 뭐야? 안 돼! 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고였어! 뭐야? 돈 왜 이렇게 잘 가? 넌 점프해서 넘어올 것이요? 아니네. 잡혔다. 30초. 나 아무것도 못해. 아, 왜 다른 애가 잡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도망가! 20초만 버티면 돼! 20초만! 제발!
No.
야, 안 돼! 씨, 누구야? 자, 악어다, 악어다, 악어다. 안 돼! 어? 어? 안 돼! 안 돼! 아씨. 게임 속에 들어와서 도망다니는 줄 알았어. 아, 이거 게이트 트래시는 쉽죠. 아우, 잠깐만. 이쪽이구나. 오케이. 근데 이거 한번 꼬이면은 답이 없어서 나노 무빙 쳐야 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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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왜 일로 와? 우와! 오케이, 올라가. 오케이, 나이스. <laughs> 얼른 들어가야 돼. 얼른 들어가야 돼, 이거. 인성질할 시간이 없어. 블록 파티? 블록 파티 정도야. 웃으면서 합니다. 아, 점프맵 왜 이거? <laughs> 끌려갔다. 어. 아, 뭐 8명이 뭐 할라나? 아니, 그 산 올라갈 때, 공 떨어져요? 축구한다고 여기서? 근데 이건 너무 완전 실력 대결인데, 이거 4명이면? 근데 앞에 있는 거 쳐? 내가 뒤에 있는 거 칠게. 야! 그렇지. 좋아요. 야! 나이스! 한 골 넣고 헤딩 한 번 더? 나이스! 두 골! 우리 거 막아야 되는데 저거? 막아야 돼. 아이, 못 막겠다 이건. 줄 건 줘. 안 돼. 럭비 선수 일 거야. 야! 나이스! 루커 선수 단독 드리블 헤딩!
야! 골! 헤딩! 아, 이거 들어가는 건데 이거 단독 찬스였는데. 4명 생존. 이거 그거 할 것 같은데, 꼬리 잡기? 아, 꼬리 잡기 무조건. 굳이 따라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딱 간을 봐야 돼. 한 20초 30초 남았을 때 점프할 거지 너. 이렇게 딱 잡으면, 어? 뭐야? 대기합니다. 대기하다가 야, 잡아야지 그래도. 어? 나이스. 어? 떨어지나? 저거 안 떨어진다고? 된다. 됐다. 도망가. 14초. 자, 한다. 첫 왕관인가 이거? 8, 7, 6, 5, 4, 3, 2, 1. 야, 첫 왕관이다! 야! 첫 왕관이라고. Yes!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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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와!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나이스.